알겠어요. 네. 근데 왜 앉아가지고 이렇게 팔로 엉덩이 드는 게 있잖아요.
그래, 그건 힘이야. 그건 다.
예.
와!
이거는 어른들도 근력이 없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일 초도 못 견뎌요. 예.
이거 한번 해볼까? 웃기려고 하지 말고 그냥.
저 리얼로 한번 해볼게요. 예.
진지하게.
보고 보고 똑같이 따라하면 되는 거야.
네, 봄 씨가 은근히 몸이 좋아요. 은근히 몸이 좋아요.
그러니까 저거 힘도 힘인데 중심이 중심.
하나, 셋 하면 누가 오래 버티나 한번 해보죠. 아우, 이게
손 앞으로. 네.
하나, 둘, 셋. 이게 다야. 정말로.
예찬아, 예찬이 한번 같이 하면 안 돼. 보마. 십 분만 한번 봐봐. 준비 예찬이 시작.
와!
그만.
그러니까 이게 등을
하니야, 하니야 준비.
그냥
하나, 다리를 들면서 둘, 셋.
일 초, 일 초, 일 초, 일 초.
다리가 너무 긴 느낌이다.
오, 잘한다. 일 초 하는 것도 잘하는 거죠?
네.
어. 현아, 원아, 우리 그 학교에서 예찬이는 인기 많아요? 어, 얼마나 인기 있어요?
오.
하늘과 땅만큼이요.
어머.
하늘과 땅만큼 학교에서 우리 예찬이 인기가 많아요?
네.
우리 주연이도 예찬이가 좋아요?
네.
주연이 그럼 왜 좋은지 이유 세 가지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요?
유연성이 좋고 착하고 어
네. 실패. 실패.
어, 어, 짜증냈어.
아, 때려봤어.
짜증냈잖아, 진짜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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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
알았어. 시간도 줄게. 시작.
착하고 유연성이 좋고 애들한테 인기가 많아요.
어, 열정도 좋고.
그래요. 그러면 어른 되면은 예찬이하고 결혼할 거예요? 결혼할 거예요?
오, 좋아.
결혼할 거예요?
결혼한대요. 결혼한대.
잠깐만, 그럼 예찬이는, 예찬이는 이렇게 좋아하는 주연이랑 결혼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어?
철병.
안 할 거예요.
어?
철병.
주연아, 어떻게 예찬이가 결혼 안 한대?
우는 거 아니야?
때리면 돼요.
어?
때리면 돼요.
야, 때리면 된대.
사랑을 쟁취하는 거야.
어. 예찬이는 그러면 저 에어로빅 언제부터 했어?
이천십오 년 오월부터 했어요.
이천십오 년도 오월부터면 지금 오늘 보니까 이거 저 봅시다.
일 년도 안 된 거예요?